조선시대 삼 대 민간정원의 하나인 경북 영양군 서석지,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경상북도 영양군 입암면 연당마을에는 조선시대에 만든 삼 대 민간정원의 하나이며 중요민속자료 제백팔 호로 지정된 서석지가 있습니다. 서석지는 광해군 오 년인 천육백십삼 년 석문 정영방 선생이 조성한 정자와 연못으로 소쇄원 세연정과 함께 조선 삼 대 정원으로 손꼽힙니다. 연당마을 소공원에는 천칠백삼십사 년 겸재 정선이 입암마을의 명승인 선바위를 그린 쌍계 입암도가 모사된 예쁜 그림판이 서 있습니다. 대유학자인 정영방이 조성 당시 심은 것으로 추정되는 수령 사백 년이 넘는 높이 이십 미터, 아랫둘레가 약 육 미터인 커다란 은행나무가 방문객을 반겨줍니다. 아직 푸르디 푸른색이지만 은행나무는 공자의 덕을 상징하는 나무로 역사가 깊은 서원 등 유교 관련 시설에는 큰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흙과 돌로 쌓고 기와를 얹은 야트막한 담장으로 둘러싸인 서석지의 입구에는 담장 한쪽에 어색한 형태로 서 있는 예쁜 현문이 있습니다. 고개를 살짝 숙이고 출입문 안으로 들어서니 전면에 정면 사 칸, 측면 이 칸 팔짝지붕 건물인 경정이라는 현판이 걸린 멋진 정자가 있었습니다. 경정 앞에는 사방을 돌로 쌓아 올린 장방형의 연못인 연당이 있는데, 연당에는 시들어가는 수련이 가득했고 수많은 돌, 서석들이 있었습니다. 서석지 안의 다섯 갈래로 갈라진 큰 은행나무는 수령은 사백여 년이지만 수형은 용문사나 영국사의 천년 은행나무보다 더 멋지게 보였습니다. 경정과 은행나무 사이에 조성한 연당에는 서석이라고 불리는 육십여 개의 다양한 돌들이 놓여 있는데 저마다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은행나무 옆에서 바라본 연당에는 소나무와 대나무, 매화와 국화를 심은 사우단과 물속에 있는 육십여 개의 돌, 즉 서석들이 있습니다.
경정은 정면 사 칸, 측면 이 칸의 전각으로 측면의 앞쪽 일 칸은 대청이며 좌우 일 칸씩은 온돌방인데 난간과 다섯 개의 원형 기둥이 운치가 있습니다. 경정의 대청마루에 서서 바라본 연당과 거대한 은행나무, 그리고 왼쪽 사우단 안쪽에 서 있는 정면 삼 칸의 서재 주일재도 멋있네요. 경정의 오른쪽 방 안쪽에 걸린 서석지와 서석지에 있는 수많은 상서로운 돌들의 이름이 기록된 지도가 정영방이 풍류를 아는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서석지의 좌측 후면 담장 밖에는 정영방 선생과 동래 정씨 가문의 문집과 목판을 보관하던 정면 삼 칸 측면 일 칸 규모의 장판각이 있습니다. 장판각 안쪽에는 크지 않은 감나무의 주황색의 감들이 가지가 찢어질 정도로 다닥다닥 매달린 모습에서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경정 뒷면에는 하인이나 권속들이 머물면서 서석지를 관리하고 손님들을 모시던 정면 사 칸 측면 일 칸의 수직사인 자양재가 있습니다. 서석지 길 건너편의 소공원 안쪽 언덕 위에는 정영방 선생의 아호를 딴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팔짝지붕 전각인 석문유물관이 있습니다. 이곳에 소장되어 있던 동래 정씨 석문공파 자료 사백오십여 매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이후 박물관으로 옮겨져 보관하고 있다 합니다. 석문유물관의 좌측 후면에는 성보당이라는 편액이 걸린 기역자형 기와집이 있는데 정영방 선생의 후손이 살면서 서석지를 돌보고 있다 합니다. 예천 출신 선비인 정영방 선생이 여생을 보내기 위해 세운 서석지가 사백여 년 세월이 지나 오지 중 오지인 영양을 알리는 랜드마크가 되고 있네요. 오지 영양을 알려주는 랜드마크, 영양군 입암마을 서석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